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 복음과 율법의 관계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길동무와 함께하는 성서인문학 유튜브 강의 일부인데요. 보통 복음하면 믿음, 율법은 구약시대의 것 이렇게 좀 분리해서 생각하기 쉬운데 이 자료는 거기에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님은 과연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복음서에서요.
네, 맞습니다. 이번 탐구의 핵심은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가르침, 특히 그 율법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희년 사상 있지 않습니까? 이 희년 사상과 복음이 본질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이 연결고리가 후대에 다르게 해석되면서 기독교 역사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그건 좀 추적해보는데 목표가 있습니다. 어쩌면 율법에 대한 그 오해가 신앙의 본질 자체를 너무 특정 종교의 틀 안에 가둬버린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오, 상당히 흥미로운 접근인데요. 보통 복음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 그리고 그걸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걸 떠올리잖아요. 근데 자료에 따르면 이 설명은 주로 바울 서신, 그러니까 바울이 초기 교회들에 보낸 편지들에 좀 더 근거한 거라고요?
그렇습니다. 사실 복음서 자체만 놓고 보면요. 우리가 흔히 아는 믿기만 하면 죄 용서받고 구원, 이런 식의 어떤 명확한 공식이 잘 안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당대의 그 구체적인 맥락 속에서 그분이 정말 직접 가르치신 구원의 길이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구원에 대해 뭘 강조하신 건가요? 자료에서 누가복음 4장을 중요하게 다루는 것 같던데요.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선포하신 주님의 은혜의 해, 이게 중요한 단서인가 보죠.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주님의 은혜의 해는 구약의 희년, 영어로는 주빌리라고 하죠. 이걸 가리키는 겁니다. 근데 이 희년이라는 게요, 그냥 종교적인 절기가 아니었어요. 모든 빚을 탕감하고 노예를 해방시키고 또 땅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는 아주 구체적인 사회정의 공동체 회복 시스템이었습니다.
아, 시스템이요? 그냥 종교적인 선언이 아니라.
네네, 훨씬 구체적이죠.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고 하신 말씀도 있잖아요. 그것도 바로 이 희년 정신의 적극적인 실천, 이것까지 포함하는 개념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율법의 완성이 희년정신의 실천이다. 이건 정말 관점을 완전히 뒤집는데요. 그럼 그 유명한 부자 청년 이야기도 이 맥락에서 다시 봐야겠네요. 계명을 어릴 때부터 다 지켰다고 자신만만해하던 그 청년에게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줘라 하신 게 그냥 착한 일하라는 권유가 아니라 너 희년 정신 제대로 실천해라. 즉 율법의 핵심을 지키라는 요구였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당시 부의 기반이 주로 토지 소유였던 걸 생각하면 아마 대지주였을 그 청년에게는 당신은 희년 정신을 따르지 않고 부를 축적했다, 이런 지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리한 지적이죠. 반면에 그 세리였던 삭개오 있잖아요. 삭개오가 자기 재산 절반을 내놓고 또 혹시 부당하게 얻은 게 있다면 4배로 갚겠다 이렇게 선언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고 딱 말씀하셨거든요. 이건 뭐 희년 정신의 실천과 구원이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죠.
아, 그렇군요. 삭개오 이야기가 그렇게 연결되는구나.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도행전을 보면 초기 교회가 재산을 공동으로 소유하고 각자 필요에 따라 나누어 썼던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건 역시 희년 정신의 구체적인 실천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들의 이런 삶의 방식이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는 기록이에요.
온 백성이요? 교인들만이 아니라.
네, 이게 중요합니다. 특정 종교 집단의 어떤 내부 규범을 넘어서서 당시 사회에서도 보편적으로 아, 저건 정말 선하고 옳은 일이다 라고 인정받을 만한 가치를 실천했다는 뜻이거든요. 어쩌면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치가 특정 종교의 울타리를 넘어서는 보편적인 것일 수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
와, 듣고 보니 복음이라는 게 단순히 믿음이라는 내면의 문제만이 아니라 희년 정신으로 대표되는 정의로운 실천, 그것과 정말 분리될 수 없다는 주장이 설득력 있게 들리네요. 그렇다면 이 중요한 실천적 측면이 좀 약화된 것이 기독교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보는 건가요?
네, 이 자료는 그 점을 좀 강하게 지적했는데요. 후대에 오면서 바울 서신에 기반한 믿음 중심의 구원론이 뭐랄까 지나치게 편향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정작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직접 강조하셨던 희년 정신과 같은 실천적 구원론이 상대적으로 간과되어 온 거 아니냐. 이게 뭐 바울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후대의 해석이나 강조점이 편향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아, 해석의 문제일 수 있다.
네. 그래서 결국 가장 높은 가치, 즉 구원이 그에 상응하는 가장 높은 가치의 실천, 즉 희년 정신과 같은 정의로운 삶과 분리되면서 어쩌면 기독교 역사가 예수님이 본래 제시했던 그 길에서 벗어나게 된 것은 아닌지 그런 아주 심각한 성찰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야, 오늘 율법과 복음의 관계에 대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예수님이 가르치신 구원의 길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믿음뿐만 아니라 정의와 공동체의 회복이라는 희년 정신의 실천을 포함하는 훨씬 더 통합적인 개념일 수 있다. 이 점이 정말 깊은 인상을 줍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구원이라든지 혹은 뭐 온전한 삶의 회복이라는 것이 이처럼 공동체의 안녕과 정의를 실현하려는 희년 같은 원리의 실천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면요. 오늘날 우리가 더 나은 삶이나 어떤 형태든 영적인 충족을 추구할 때 그것이 꼭 종교적인 틀 안에 있든 아니면 밖에 있든 간에요. 이런 실천적인 가치들이 과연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한번 진지하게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이 아닌가 싶습니다.